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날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흰당나귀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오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날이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여제 벌써 내 속에 고조곤이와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날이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당나기도 오늘밤이 좋아서 응앙문앙 울을 것이다.